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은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아.
노래 참 잘한다.
아,
다시 봐서 반가워.
선배님이 활동하실 때 관리하시느라고 뭐 이렇게 먹을 거를 제대로 못 드셨다고, 단 거라든지.
음. 음.
네.
그래서 이제는 마음 놓고 편히 즐기시라고 저 군것질 거리를 좀.
와.
아, 군것질거리.
어디 열어보자.
야. 네.
근데 아직은 맘 놓고 먹으면 안 돼, 내년까지. 와.
이야.
어머, 이거 롤리팝.
네.
너는 역시 어리구나. 이거 나갔다. 롤리팝 나갔다.
이 세 분이 이렇게 그 한 프레임 속에 같이 있는 것만 해도 그냥 이렇게
음.
그렇죠. 네.
바라보니까 참 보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얼마 전에 그 프로그램 선배 선생님이랑 같이 했는데 네.
음.
환호성이 제일 크게 터져 나왔던 순간이 선배님이 딱 나오셔서 그냥 서 계실 때였어요. 서, 그냥 딱 서 계셨는데 우리끼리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냥 서 있는 거부터 노래다.
아.
그 카리스마와 그 예, 무대에 섰을 때의 포스가 네.
그렇죠. 포스.
저는 항상 권투 선수 같은 기분이야. 어. 무대가 내 링이잖아요. 권투 선수들이 링에 딱 올랐으면 삼 분이야. 삼 분에 저 사람을 케이오를 시키냐, 낙다운을 하느냐, 한 배에 뻥 때리느냐야.
음,
아니면 내가 맞느냐. 그러고 들어와서 일 분 쉬지.
네.
노래가 대강 삼, 사 분이잖아. 그 노래 한 곡에 내가 저 사람들을 딱 쳐서 낙아웃 시켜서 내 사람으로 만들 거냐, 아니면 내가 저 사람들한테 당할 거냐.
네.
그런, 그런 마음으로 항상 무대에 서요. 무대 나가기 전에 심장이 너무 떨리고 아직도 그래요.
아직도 떨리세요?
아유, 그럼.
아직도요?
예.
공연하기 전에 식사하지 않는 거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 저는 세 시간 전에 밥 먹지 않으면 차라리 굶어요. 음. 너무 배가 고프니까 조용한 노래하는데 꼬르륵 꼬르륵 그래. 그러면 마이크를 이렇게 진짜 어떤 때 막 꼬르륵 그래. 그러면 마이크를 이렇게 해. 그 정도야.
저는 진짜 항상 아프면 목부터 아프거든요. 콜라를 좀 많이 마신 날은 다음날 목이 쉬어요.
너 콜라는 너무 나쁜 놈이야.
그래서 노래를 못 해요. 네, 그래서
콜라 장사한테 미안하지만 콜라는 왜? 탄산 가스가 있잖아. 그 콜라를 마시면 토름이 나죠? 네. 거기가 이게 이 응.
기스가 나나요? 성대?
절대로 절대로 매운
기스요?
상처가 난다 하세요.
거, 짠 거, 탄산 가스가 들어있는 거는 안 좋아요.
자극적인 거. 음.
이게 이렇게 철저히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안, 드, 안 드셨어요? 그러면 지금 탄산음료 안 드세요?
저는 안 마셔요.
그 봐요.
아, 탄산음료 드시고 맵고 짠 것도 잘 안 드시고.
응? 아무 일이 없을 때는 먹지요.
음.
어떻게 김치깍두기 뭐 찌개 안 먹고 살아 그러는데 큰 공연 있기 전에는 최소한 삼, 사 일 자극성이 있는 건 안 먹어.
네네네. 그 두 분은 뭐 삼십 년, 사십 년 버텨야 되는데 음.
멋진, 멋진.
버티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
지금 살아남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일단 오늘 살아야 내일이 있으니까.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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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좋아요.
Good answer야. Good answer야.
예.
그 정신으로 나가면 후퇴할 수가 없어.
아하.
근데 가다가 조금 삐까닥하면 다시 돌아오면 돼. 그래서 그 길로 또 가면 돼. 어떻게 가다가 옆길로 조금 살 수도 있죠?
그럼요.
근데 너무 많이 나가면 돌아오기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요만큼 나갔을 때, 아, 내가 탈선했구나.
자꾸만.
다시 와. 또 가고 또 가고 그러면 실패가 있을 수가 없어. 그것만 기억해.
선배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죄송하지만 제가 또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 여기 앉아있는 제 모습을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음,
근데 과연 그때 내가 이렇게 후배들한테 무슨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나는 훨씬 더 열정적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오늘 이, 이 시간 동안 되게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뭔가 더 쏟아부어야겠다. 매, 매 무대마다.
음,
사실 요새 무대가 워낙 많다 보니까 어떤 무대는 소홀해지기도 하고 사실 그렇게 되기도 하거든요.
음.
라는 걸 배우.
야, 두 분이 아주 큰.
열정과 도전. 그 두 가지.